카드 배송원인데요. 62세 남 조종한 3억짜리 덫, 조선 피싱 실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진 찍고 생성형 인공지능 전화 한 통에 금전뿐 아니라 삶까지 빼앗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금융감독원과 함께 고도화 다양화되고 있는 보이스피싱 등의 수법을 매주 일요일 세세하게 공개합니다. 그들의 방식을 아는 것만으로 나를 지킬 수 있습니다. 기자 페이지를 구독하면 이 기사를 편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62세 A씨는 지난 6월 말 신용카드 배송원이라는 사람 B씨의 전화를 받았다. 그는 언제 수령이 가능한지 물었다. 하지만 A씨는 애초에 카드 발급을 신청한 적이 없었다. B씨는 대리 수령인이 박오우이라고 돼 있다고 했고 A씨는 모르는 사람이라고 답했다. 그러자 B씨는 사고인 것 같으니 카드사 고객센터로 전화하라며 전화번호 하나를 알려줬다. 보이스피싱의 시작이었다. 명의 도용된 것 같다. 한마디로 시작된 피싱. 21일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A씨는 별다른 의심 없이 해당 번호로 전화를 걸었고 상담원은 카드가 신청 발급됐다고 안내했다. 그러면서 박우 명의 카드 대금 연결 계좌가 있는데 A씨가 신청한 사실이 없다면 아무래도 명의 도용이 된 것 같다고 말했다. C씨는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며 보안 점검을 유도했고 A씨는 결국 그 말에 따라 휴대폰의 원격 조정 애플리케이션을 스스로 깔았다. 덫에 걸렸다. 이때부턴 C씨의 범죄 행위가 한층 수월해진다. 전화를 끊지 않은 채 상담을 이어가면서 원격으로 휴대폰에 악성 앱을 설치했다. 이를 통해 통화, 메시지 교환 내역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수발신 번호도 조작할 수 있었다. A씨의 모든 행위가 C씨 통제권으로 왔다. 휴대폰에 악성 앱 설치되면 금감원의 전화에도 피싱 조직에 연결, C씨는 다음 단계로 나아갔다. A씨에게 명의 도용을 지속 언급하며 금감원으로 연락해보라며 1332라는 번호를 알려줬다. A씨가 검색해보니 해당 번호는 금감원 콜센터 번호가 맞았다. 하지만 A씨 휴대폰은 이미 악성 앱에 감염된 상태였기 때문에 그 번호를 누르자마자 보이스피싱범에게 전화가 연결됐다. D씨는 실제 금감원 직원 이름을 썼다. 과장이라고 했다. 하지만 금감원에는 과장이라는 직급이 없다. D씨는 마침 전화를 하려던 참이라고 하며 박오우 명의 계좌가 범죄에 연루돼 있는데 A씨 명의로도 개설된 계좌가 총 42개라고 겁을 줬다. 더욱이 해당 범죄를 검찰에서 보안 사건으로 분류해 수사 중이라며 사건 번호까지 가르쳐줬다.